감정평가 받아야 한다고는 하는데 비용이 얼마나 나올지 몰라서 시작조차 망설여져요. 이런 말씀 정말 많이 듣습니다. 상속이나 증여 같은 절차는 원래도 부담스러운데 감정평가 수수료가 몇백만 원 나온다더라 이런 소리까지 들으면 더 막막해지죠. 오늘은 그 궁금증 명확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감정평가사 유재학입니다. 감정평가 수수료는 고정금액이 아닙니다. 감정평가 대상의 자산가치, 즉 평가액이 얼마냐에 따라 달라지는 구조입니다. 쉽게 말해 얼마짜리 부동산인지에 따라 수수료가 연동되는 거죠. 문제는 감정평가를 받기 전에는 이 금액을 모른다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불안하고 아예 감정을 미뤄버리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럴 때 제가 항상 추천드리는 게 바로 탁상감정입니다. 탁상감정은 말 그대로 현장에 가지 않고 서류만 보고 평가 방향과 가격대를 미리 가늠해보는 절차입니다. 주소, 지번, 용도 등 기본 정보만으로 대략적인 평가액 범위를 추정하고 예상 수수료도 계산해 볼 수 있죠. 이걸 통해 정식 감정평가를 할지 말지부터 결정하실 수 있습니다. 비용 부담 없이 합리적인 판단을 위한 첫걸음이 되는 겁니다. 탁상감정이라고 해서 아무렇게나 해서는 안 됩니다. 5가지만 기억해 주세요. 정확한 지번 정보가 필요합니다. 빠진 땅 없이 전부 도로나 지분까지 다 포함해서 알려주셔야 정확하게 추정이 됩니다. 평가 목적도 중요합니다. 이게 세금 신고용인지 소송 목적인지 아니면 담보대출 때문인지에 따라 방식이 달라집니다. 기준 시점, 언제 기준의 가격이냐가 중요합니다. 이게 헷갈리시면 감정서 제출처나 왜 받는지를 말씀해 주세요. 제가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특이사항 공유도 중요합니다. 예를 들면 건물 철거, 매매 진행 중인 부동산이다, 또 허가 상태나 환지 예정지 등 이런 것들이 결과에 큰 영향을 줍니다. 그리고 의뢰인이 예상하는 가격도 참고가 됩니다. 이 정도 금액이 나오면 좋겠다 이런 게 있으면 말씀을 해주세요. 참고만 할 뿐 평가에 직접 반영되는 건 아니지만 방향 설정에 도움이 됩니다. 탁상감정은 어디까지나 비공식 참고자료입니다. 세무서, 은행, 법원 등 제출용으로는 쓸 수 없습니다. 정식 감정평가서를 따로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변동 가능성도 항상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실제 현장에 가보면 정보가 달라서 가격이 바뀔 수 있고 시간이 지나 시장 상황이 변하면 금액도 바뀝니다. 목적이 달라지면 같은 부동산이라도 가격 체계가 다르게 나올 수 있습니다. 구성 필지 하나가 빠지거나 조건이 바뀌면 결과가 달라집니다. 즉, 전제 조건이 바뀌면 감정 결과도 달라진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세요. 탁상감정은 그냥 훑어보는 견적이 아닙니다. 정확한 판단을 위해 제대로 된 정보 제공과 실질적인 상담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또한 감정평가가 꼭 필요한 경우도 있지만 의미가 없는 경우도 분명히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비용 아깝다 정도의 문제가 아니라 잘못된 평가서가 나중에 중요한 절차를 방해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탁상감정부터 제대로 시작해야 진짜 필요한 감정평가를 제대로 받을 수 있습니다. 감정평가 수수료 걱정되신다면 탁상감정부터 가볍게 시작해보세요. 예상 금액과 수수료를 가늠해보고 정말 감정평가가 필요한 상황인지, 어떤 방식으로 진행해야 할지 좀 더 분명하게 판단하실 수 있습니다. 감정평가 꼭 필요한 순간에 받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유재학 평가사였습니다.